야 이거 빼!
뭐야 이거?
빼! 빼라고!
왜?
어?
아, 존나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야, 진짜, 야, 죽었네, 진짜.
아 이거 뭐야?
빼! 빼라고, 빼!
아니 뭐 이거 어떻게 빼?
야, 빼줘! 빼줘! 빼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빼냐고?
한 번만 빼! 빼! 한 번 빼주세요!
야 이거 이렇게 야.
아! 이수한이. 승아, 내가 자주 와도 되냐?
그럼요.
괜찮아?
자주 오세요. 욜로도 자주 오잖아요.
여기 편해서.
오잖아요. 욜로 자주 오고 선배님 자주 오고 왼손.
응. 왔어?
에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뭐야, 수원, 선배,
아, 물 한 잔?
아이씨.
아 선배, 아유, 잘 지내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왜 이렇게 나를 또 이렇게 딱 잡네 그래도.
아이고.
아 언제 먹나 했더니, 아 예.
아이씨. 아, 일단 앉아봐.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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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부러워.
나 여자친구도 없어.
아 선배님 뭐 여자친구 형수님 있으니까.
아니, 그게 그거랑 달라요.
우리는 아예 여자친구도 없잖아.
아, 그러니까 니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래. 내가 봤을 때는.
아이 노력을 전 노력 많이
아, 옛날에 그냥 자연스럽게 주변에 자리도 마련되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아예 없으니까.
하는데. 아 머리 뽀글머리하고 여자가 안 생겨.
뭔 소리 하는 거야? 잠깐만, 터진다는 건 뭐 공감대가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야, 조용히 구석에서 끄덕이고 있네.
관련될 수 있어요.
이거
관련돼 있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카메라에 나오는 너희들 모습보다 지금 모습이 훨씬 더 좋아.
그러니까 저 약간 실물 팔아서.
아 실물이 더 낫다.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나왔을 때는 약간 뭐냐면 좀 밥맛 떨어지게 나와. 이게 느낌이. 그러니까 아무거나 먹자.
뭐 먹지? 뭐 먹어요?
족발 같은 거나 시켜서 먹든지.
난 나 배드.
어? 족발 좋지.
그 몰카 했을 때 그 청소기 있잖아.
응.
어디 거냐 그거?
그거? 그냥 이마트에서 샀는데.
그거 그냥 마트에서 샀어요, 그냥.
아 진짜로?
네.
이름 뭐야?
몰라요?
봐야지 알 것 같아.
몰라, 그냥 보이는 거 아무거나 그냥 집었어요.
나중에
갖다 와주면 안 돼 한번? 봐주면 안 돼?
그 뭐? 이름 뭔지?
아, 이름이 뭔지만 갖고 오지 마요, 그러면?
지금?
아 갖고 와도 될 것 같아.
맞아, 그거 나쁘지 않더라고. 가성비 좋던데요?
응.
가격 대비?
아, 근데 잘 되더라고.
선배님 같이 가시죠. 안 내려가세요?
어디 어디?
저 내려가세요. 저 나가는데 안 계시죠?
아 술 사와야 되잖아.
아 그러네.
순서.
술도 사오고 나가고 충호랑 같이 저기 해갖고.
그러면 내려온 김에 그 뭐야 차에서 그거 가져오면서 그 술 사올게.
나중에 저랑 같이 드시죠. 예.
그래.
가보겠습니다.
여태까지 욜로 자식들한테, 욜로 새끼들한테 당한 걸 오늘 한 번에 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올라올 거예요. 그때 동안 요거를 아, 씨발, 야, 야.
술은 그 사과 왜?
아, 술 먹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존나 세, 야, 이거. 야, 이거 빼, 빼.
뭐야 이거?
빼, 빼라고.
왜?
어?
아, 존나 세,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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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네, 진짜.
아 이거 뭐야?
빼, 빼라고, 빼.
아니 뭐 이거 어떻게 빼?
야, 빼줘. 빼줘, 빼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빼냐고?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야 이거 이게
빼, 한 번 빼주세요. 아, 건들지 마. 존나 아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존나 아파, 나 죽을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거 빨리 빼주세요.
아니 어떻게 이거 어떻게 빼?
빨리 빼주세요.
어떻게 빼 이거?
아, 빼, 빼, 아, 빼주세요.
아 이거 진짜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이거 불알이야. 아, 이거 뭐야?
빼주세요. 빨리 빼주세요.
아 잠깐 아 잠깐만.
빨리 빼, 빨리, 빨리. 아, 빨리, 존나 아파.
아, 이게 왜 이렇게 늘어났어?
아, 존나 아파. 빨리 빼주세요.
아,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빨리 빼주세요. 빨리.
아 어떻게 이렇게
뭐야 이거?
아, 빨리, 빨리.
늘어나?
야, 이거 뭐야?
아이 씨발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야, 야, 휴지로, 휴지로,
잠깐만.
어떻게?
휴지로.
아!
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존나, 아, 존나 아파.
어, 씨.
아, 존나 아파.
이거 뭐, 왜 이렇게 늘어났어?
아, 좀,
야, 씨, 이거 뭐야?
아, 존나 아파.
어디 가? 형, 이거 살살 해야 될 것 같은데?
존나. 아, 진짜 존나 잘했어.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오!
죽을 것 같다고, 진짜 죽을 것 같다고.
아, 이거 어떻게 해?
진짜 죽을 것 같다고.
이상한데, 이거?
아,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빨리.
뭐야, 이거? 아!
아, 어, 빨리, 빨리.
이게 뭐야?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진짜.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씨! 이거 이상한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존나, 아, 존나 아파.
뭐야?
존나 아프다고. 존나 아프다고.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아이씨. 이거 뭐야, 가짜네.
아 뭐야?
아, 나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나도
이거 뭐야, 이거? 오씨. 아씨. 아니죠, 이거.
아니 나도 아니
가짜잖아. 어, 이상해.
아,
나도 참
아니, 씨.
나도 참
아니, 불알 어떻게 이렇게 늘어나? 깜짝 놀랐어.
아니 나 이렇게 만졌는데 느낌이 우리 그 불알 느낌이 아니야.
응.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얄랄랄랄랄.
야, 이거 뭐야, 어디서 났어, 이거?
뭐야 이거?
장난감이야.
근데 뭐야 이거 털까지 붙어있어?
멜리지.
와, 진짜 리얼하다, 이거.
와.
얄랄랄랄라.
와, 씨.